들어갈 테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 있을지라도
그의 안식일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한 자가 있을까 함이라.
이르지 못한 자가 있을까 함이라. 같이 우리도 복음을 받는 자이나
들은 바
들은 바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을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을
듣는 자가 믿음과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미는 우리들은 저 안식일에 들어왔노라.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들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하셨다 하였으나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세상 창조할 때부터
이루어졌느니라.
이루어졌느니라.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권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이 제7일에
하나님이 제7일에
그의 모든 일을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쉬셨다 하였으며 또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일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으니 널 잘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본연 받은 자들은
먼저 받은 자들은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다시 그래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오늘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그 후에 나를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그 자기의
자기의 일을 쉬심과
이르시심과 같이 그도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자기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갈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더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 있어
좌우의 날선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골절과 관절과 골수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뜻을 판단하는 하나님.
하나님 지으신 것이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나지 않음이 없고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 앞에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벗겨진 것
만물이 벗겨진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같이 드러났느니라.
그럼 우리에게 큰 제사장이 되시니 실천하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잡을지어다.
우리에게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동정하지 못할 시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시니로되
시험을 받으시오되
죄는 없으시니라.
죄는 없으시니. 그럼 우리는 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돈을 얻기 위해
은혜의 보좌 앞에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담대히 나아갈 것임이라.